안쓰러워 보겠어. 미안해.
EOS 무비로 지금 표현이 안 되는 영역은 사실 없어요. 자기가 자기 감각이 중요하고 자기가 어떤 그런 기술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어떤 감성적인 부분에 의존을 해야 되는 게 훨씬 사실 그 두 개가 같이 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심도를 아주 낮게 촬영을 했으나 드라마용 카메라들은 대부분이 삼분의 이 인치예요. 씨씨, 그러니까 씨모스 크기가. 그러니까 지금 하는 것을 저희 팀에도 그렇고 이제 많이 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독립
을 어떻게 담아주느냐에 따라서 사진의 퀄리티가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좀 줄어들 수 있죠. 그렇다면 저희가 저런 촬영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촬영을 해야 될까를 지금부터 풀어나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 데이라이트 기준으로 잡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데이
그 오늘 오신 분들은 되게 많이 아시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동영상을 촬영해 보시지 않은 분들이라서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촬영에 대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그 말씀드리러 왔습니다. 어, 이분들도 이제 앞으로 현장에서 그 이런 것들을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접목해서 어, 촬영을 해보신다면은 충분히 그 잘 촬영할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N서울타워에서 진행된 포토 페스티벌 캐논 EOS 무비 나잇은 사진 영상과 함께 캐논 EOS 무비를 더욱 활성화하기 위해 만든 행사입니다. 앞으로도 캐논에서는 EOS 무비를 더욱 활성화하기 위한 많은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카메라는 캐논 오디 가지고 있고요. 어, 우연한 기회에 응모하게 됐고 당첨돼서 오게 됐는데 어, 오디 마크 투, 뭐 육십 디, 또 육십 디를 만져볼 수 있다 그래서 사실 호기심에 왔고요. 근데 육십 디보다는 오디 마크 투에 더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 강의였던 것 같고, 카메라 동영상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었는데 어, 사실 마음을 많이 바꾸게 해주고 또, 어, 오디 마, 오디보다 오디 마크 투를 갖고 싶게 해주는 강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야경에 대한 경험도 사실 기존에 안 찍어봤던 것도 아닌데, 어, 새롭게 조금 제가 알고 있던 것과는 좀 다른 걸 알게 해준 강의였고요. 어, 캐논에서 이런 행사 좀 더 자주 해서, 어, 참여할 수 있는 기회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참 좋았어요. 감사합니다.